Hi guys. 오늘은 잘못된 해석 때문에 또는 잘못된 교육 때문에 평생 고통받는 그런 단어 하나를 설명드리고 싶어요. Mind예요, mind. 이건 마음으로 해석되고 꺼리다로 해석되고 있는데 실은 마음도 아니고 생각이에요, 생각. 오케이? 마음은 heart예요, heart. 오케이? 그래서 네 감정을 따라서 해, 네 마음을 따라서 해요. Follow your heart 하는 거고, 사고방식, mindset. 얘는 생각이라고 싶으면 그것은 mind예요. 오케이? 그리고 꺼리다는 절대 아니에요. Mind는 신경 쓰다요. 예를 들면 mind your own business. 네 일이나 신경 써. 그런 뜻이에요. 오케이? 그리고 never mind. 꺼리지 마가 아니에요. 신경 쓰지 마. 그런 뜻이잖아요. 그리고 예를 들면 항상 꺼리다로 해석되는 걸 봐보면 Do you mind if I smoke here? 내가 여기서 담배 피는 거 꺼려요? 지금 꺼리다가 아니라 신경 쓰여요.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No, not at all. 신경 안 쓰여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절대 잊지 마세요. Mind는 신경 쓰다, 생각, 마음이 아니에요. 꺼리다도 아니고. Bye guys. See you around.